벌써 2월이 됐네요. 2026년 화요일 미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마존 프레쉬가 문을 닫는답니다. 여기 보면 시온이 근데 아마존이요. 진짜 마켓이 되게 컸더라고 보니까. 라구나 힐스 같은 경우는 뭐야? 48,800 square. 여기는 오픈도 안 했대. 오픈 하려고 그랬다가 stop을 해버리는 거예요. Fullerton은 45,000 square foot, 라하브라 41,000 square foot. 그러니까 이런 4만 square foot가 넘는 이런 데가 그렇게 오렌지 카운티 그렇게 많지가 않대요. Total vacancy를 예, 4%나 올린대. Vacancy rate. 예, 그 정도로 어쨌든 간에 얘네가 정말 많이 쓰고 있었다. 이런 store들을 지금 어떻게 할 가능성이 높아요? 아마존이 close를 한다. 아마존 고 아세요? 아마존 고가 뭐냐면 무인 store잖아. 그냥 가서 미니마켓인데 아무도 일하는 사람 없고 아마존 account 연동해서 automatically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아마존 고도 아마존에서 지금 되게 실험을 했었지만 생각보다 어때요? 안 됐나 봐. 아마존 고도 문을 닫을 것이다 라고 이제 announce를 한 거예요. 근데 예, 그게 그냥 다 거기서 끝나는 건 아니에요. 아마존이 그 대신 뭐에 포커스하다 한다고 announce를 했냐면 아마존이 뭐를 own했죠? Whole Food Market을 own했죠? Whole Food Market에 더 집중하겠다. 그 다음에 또 하는 게 same day grocery delivery에 또 포커스를 하겠다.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The other grocery한테는 지금 현재 opportunity가 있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손님들을 좀 미리 알고 계셔야 되든지 어디 already farming을 하고 계셔서 이런 뉴스를 딱 들고 가장 먼저 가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래서 어쨌든 아마존 프레쉬 예, 문 닫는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유니버설 스튜디오가 지금 잘 나가고 있다. 한동안 유니버설 스튜디오가 안 됐었는데, 자, 여기 summary를 한번 가보죠. 올랜도 플로리다에다가 유니버설 스튜디오를 또 지었나 봐요. 이게 지어지는 바람에 wow, 잘 되고 있다. 그죠? 그 덕분에 어쨌든 NBC Universe posted 뭐야? 22% annual 예, revenue gain in the fourth quarter. 자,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우리한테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되는데 유니버설 스튜디오 잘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유니버설 스튜디오가 하나 들어가서 잘 되면 그 주변 지역의 상권이 어떻게 되죠? 그러한 비즈니스가 잘 되면 우리는 어쨌든 부동산에 관련된 그 주변 상권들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신경 써서 보시면 좋겠다. 유니버설 스튜디오는 계속 expansion을 할 계획이래요. 애들 포커스한 그런 달라스의 유니버설 스튜디오가 아마 들어가는 게 그냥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달라스에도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영국으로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막 들어가고 있네, 나름대로. 그래서 유니버설 스튜디오가 잘하고 있구나. 디즈니랜드도 좀 이따 나오는데 잘하고 있구나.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거를 부동산의 관점으로 봐야 되겠죠.
야, 자, 디즈니 theme park가 어떻게 돼요? Revenue hits new high. 다시 최고점을 찍었다. 이런 뜻이죠. 어쨌든 디즈니가 revenue high를 찍었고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면 자, record revenue. 어떻게 기록을 세웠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theme park를 얘네가 뭐라고 그러면 Experience Division이라고 부르나 봐요. 그죠? Which includes park and cruise. Top $10 billion in quarterly revenue. 지난 quarter에 어쨌든 간에 $10 billion revenue를 했다. 8% increasing from previous year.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이런 데가 8% sales가 increase 하는 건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죠. theme park도 잘 되고 미디어 쪽도 잘 되고 at the same time 얘네가 뭐를 하냐면 global expansion 쪽으로도 지금 신경을 쓰고 있고 upcoming developments include 뭐예요? World of Frozen in France. Nearly double the size 해가지고 어쨌든 파리스의 사이즈를 지금 키울 생각이 있고 캘리포니아, 플로리다도 어쨌든 간에 나름대로 훨씬 60 billion을 들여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거 애나하임에 도움이 되는 건가요? 60 billion에서 애나하임과 플로리다에 어쨌든 나름대로 훨씬 더 투자를 많이 하겠다 이런 얘기고 예, 어쨌든 그 주변에 뭐 retail을 사시든지 뭐 많지는 않지만 건물들을 사신다든지 거기에다가 쉬운 얘기로 hospitality를 사신다든지 그런 투자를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연준 의장이 이제 바뀐답니다. 언제? 6월 달쯤에 바뀐다라고 하죠. 그죠? 이 사람이 이제 월시랍니다. 월시. 6월 달에 이제 앞으로 이제 취임을 할 건데 이 사람이 이제 누가 지명을 했죠? 예, 트럼프 대통령이 지명, nomination을 했죠. 제롬 파월을 replace를 하게 되면 정말 어떤 일이 일어날까? 예, 한번 가늠을 한번 잡아보는 예, article입니다. 이제 expectation과 reality가 조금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이제 루머는 뭐냐면 이제 이 사람이 들어가는 자마자 어떻게 된다고? 예, rate cut을 연락에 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트럼프가 맨날 그 얘기를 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롬 파월을 replace하는 연준 의장을 세우니까 rate cut을 개런티하는 그런 policy를 낼 거다. 이제 리얼리티는 FOMC에 몇 명의 voting member가 있다요? Committee에? 예, 12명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트럼프가 그냥 그 중에 한 명 갈아치우는 거예요. 한 명의 의장이 바뀐다라고 해가지고 갑자기 거기 있는 모든 멤버가 트럼프가 뽑은 사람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개런티는 없다. 생각보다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미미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쨌든 지금 희한하게 unemployment는 내려가고 데이터들은 그렇게 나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이 의장이라 그래도 어쨌든 이거를 함부로 결정할 수가 없다. 지금 economy가 나쁘지 않은데 그냥 rate cut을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그런 일이 일어날 것 같다. 이 사람을 트럼프가 지명한 다음에 이제 1월 30일 날 지명을 했대요. 쉬운 얘기로 10년물이 어떻게 됐다고? yield가 올라갔대요. 이 사람이 어쨌든 연준 의장이 되면 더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10년물 수익률이 올라갔다. 그죠? 어떻게 됐나? 10년물 채권을 제가 봤더니 자, 여기 보면 한 달치를 봤는데 자, 여기 떨어졌죠. 30일 또 어떻게 됐어요? 급격하게 예, 또 올라갔어요. 그죠? 예. 이게 참 패러독스다. 이게 역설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시장에서 걱정하는 게 뭐냐면 좀 이렇게 정치적 성향이 강한 사람이 연준에 들어있는 거를 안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도 제롬 파월 같은 경우는 상당히 중립적인 그런 어떤 자세를 잘 취했던 것 같다. 이건 저의 생각이에요. 어쨌든 간에 정치적인 그런 영향을 받는 연방준비은행은 muddier signal을 보낼 수 있는 찬스가 많다. 그 muddier라는 얘기가 무슨 말이에요? 진흙탕 뭐 이런 얘기인가요? 제 생각에는 생각보다 그렇게 영향을 크게 미치지는 못한다라고 하는 게 어쨌든 간에 저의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쉽게 말해서 unemployment rate이 어떻게 된다고요? Falls to 5.6%. Unemployment rate이 떨어졌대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네, 좋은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재밌어요. 2024년 December는 almost 뭐예요? 6.1%이었어요. LA County 같은 경우. 전체적으로 캘리포니아는 5.5. 캘리포니아는 상당히 잘 전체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근데 거기에 비해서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같은 경우에는 November에는 5.7로 떨어졌고 그다음에 December에는 뭐예요? 5.6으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운 얘기로 almost 뭐예요? 몇 퍼센트? 0.5%의 unemployment rate이 떨어졌다. 그러니까 좋은 거죠. 그러면서 작년 11월 달, 그다음에 작년 12월 달만 비교를 한 건데, 자, 이게 신기한 게 Trade, Transportation and Utility는 어떻게 했어요? 쉬운 얘기로 0.6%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job이 몇 개가 생겼냐면 4,700개의 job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또 어떤 것도 또 올라갔어요. Leisure and Hospitality 이쪽도 어쨌든 간에 11월, 12월에 increase가 됐는데 자, 가장 어떻게 보면 affect가 많이 된 industry 중에 하나가 뭐예요? 일단은 첫 번째 construction. 네, 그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Information. IT 쪽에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되게 많이 그러면서 let go가 됐다. 어쨌든 간에 unemployment이 마이너스 1500. 자, 이거는 이제 2024년 12월 달과 2025년 12월 달을 하는 건데 그리고 construction은 어떻게 됐어요?
얼마나 떨어졌어요? 5.4%. Trade도 한 달 사이로는 조금 좋게 나왔지만 어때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1.4%가 떨어졌고 information, 이 IT 하시는 분들 진짜 한동안 정말 big tech들이 너무 잘해서 아이들이 진짜 우리 자녀들이 막 다 IT 쪽으로 들어갔죠. 근데 어때요? 지금 어디 hire desk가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특히 information job이 그러니까 IT job이 뭐예요? 어디에 비해 어디만큼 떨어졌냐면 여기서 말하는 거는 그냥 1990s에 비교할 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요만큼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는 뭐 쉬운 얘기로 팬데믹 때문에 이랬다고 하고 이렇게 쭉 가면 그냥 요 정도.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때에 비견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IT 쪽은 지금 전망이 어때요?
안 좋죠. AI가 다 take over 할 거예요.
아유. <laughs> 다 take over를 하지 못하겠죠. 쉽게 말해서 entry level 쪽에 가까운 분들은 어때요? 지금 엄청나게 let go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저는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지금 여러분들 prospecting 하실 때 어떤 경제 동향을 보시고 prospecting을 하시나요? 그러니까 쉬운 얘기로 경제가 여기 경기가 안 좋은 비즈니스는 비즈니스를 팔거나 예, 이런 쪽으로 쉽게 말해서 listing을 받는 쪽으로 contact을 하셔야 되고 manufacturing 이런 쪽이 미국이 정말 26개월 만에 어쨌든 manufacturing이 올라가고 있대. 많이 pick up이 되고 있죠. 그런 분들은 지금 뭘 생각할까요, 여러분? 예, expansion을 생각을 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어쨌든 간에 리스를 더 구해주고 건물을 더 사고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진짜 어떻게 보면 좀 strategically 나눠서 어쨌든 contact을 하시면 좋겠다. 예, 안 좋은 데가 있고 좋은 게 있고 이게 이렇게 그냥 다 안 좋은 게 아니라 어쨌든 간에 지금도 좋은 비즈니스가 있다. 이런 것들을 잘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좀 마케팅에 잘 활용하셨으면 진짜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어쨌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